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쉘터 투 라고 하는 스팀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게임인데요. 제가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얼마인지를 안 봤네. <laughs> 마더 링시스가 우리를 찾고 있었대요. 임신을 해가지고 아이를 배가지고 어, 우리를 그 잠을 잘 곳을 찾고 있었는데 밤에는 너무 추웠대요. 바람이 분다. 늑대가 돌아다니고. 뭐야? 나 뭐야? 뭐야 이거? 고양인가? 사기인가? 아, 아우. <laughs> 밤이에요. 뛰는 키 없나? 쉬프트 누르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와, 점프를 뛰네요. 잠깐만, 소리가 너무 커. 아우, 소리 조금만 더 줄여. 어, 뭐야 뭐야, 뒤에서 뭐가 쫓아와요. 어, 늑대가 쫓아온다. 어, no no no. 오, 뭐야 뭐야 갑자기. 어, 나 나 나 니네 친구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은 개과 나는 고양이과. 아, 친구가 아니구나. 개와 고양이는 원수지가 아니에요. 친구가 아니었던 것이죠. 점프! 어, 차가 점프, 뛰어 뛰어 뛰어. 오, 굉장히 느리게 쫓아오는 것 같은데? 뭐 쫓아오는 것 같은데? 여기 숨었지. 나는 도망가고 있지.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우와, 뭐야, 그냥 날라버리네? <laughs> 에에에 멍청한 늑대들. 여기도 못 올라오다니. 고양이과인 나에게는 넘나 쉬운 일이었던 것. 소리가 너무 큰가? 넘나 추운 겨울날 그 밤 별이 링스에게 속삭였어요. 아이를 지금 베고 있는 거예요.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줄일게요. 아닌가? 안 큰가? 줄이지 말자. 어, 뭐야. 저게 이제 별들의 속삭임이네요.
별들의 속삭임을 따라서 가는 것이죠. 지금 아이를 뵌 거예요. 암컷이에요. 링스는 암컷이었습니다. 지금 아이를 베고 포식자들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 것이죠. 와, 별자리 봐. 오! 눈 밟는 소리가 들려요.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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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너무 작아서 안 들리나? <laughs> 우리, 우리를 찾아야 돼요. 둥지! 잠을 잘 둥지를 찾아야 돼요. 이곳인가? 내가 새끼를 낳을 곳이. 쉘터 투. 쉘터 원은 그 오소리였나? 쥐같이 생긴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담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둥지에 둥지를 찾았다. 둥지를 찾았던 것이었다. 아유, 눌러야 되나? 왜 안 바뀌지? 아, 로딩 중인 건가? 로딩이 넘나 긴 거. <laughs> 어. 링스의 정확한 종이 뭘까요? 오, 새끼들이 태어났네? 엄마. 아이고, 고양인가? 사기인가? 아이고, 새끼들 봐요. 아, 귀여워. 네 마리나 났어? 아유. 그렇게 링스는 엄마가 되었습니다. 인나, 보바? 아, 링스가 그, 그 동물의 이름이었군요. 그리고 이 친구의 이름은 인나, 보바, 컬, 솔다, 바비. 아, 이름도 바꿀 수 있네? 아, 아, 그냥 그대로 갈게요. <laughs> 보바, 솔다, 컬, 바비. 근데, 아, 못 외우겠다. 흰둥이. 아니야.
아, 얘 이름 뭐였지? <laughs> 화이트. 아, 흰둥이. 한글은 안 써지고요. 화이트. 화이트. 레드. 어, 브라운. 블랙. 가자. 색깔맨. 너희들은 지구를 지키는 오총사가 될 것이오. 아니다. 사총사다. 그녀는 어, 엄청나게 넓은 세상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세상은 여러 가지 먹을 것들로 가득 차 있었죠. 하얀색으로 변했네? 링스가 어떤 동물인지 한번 네이버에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밥 줘요, 엄마. 새끼들이 여기서 이제 울고 있거든요. 밥 달라고. 야, 야. 알았어. 엄마가, 엄마가 밥을 잡아올게, 얘들아. 기다려. 저기 있다, 토끼다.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와, 이 녀석 꺾는 거 봐. 잡아, 잡아, 물어. 저 어디 잡아? 어디, 어디 가서 저 어디 잡아요, 이거? 토끼 너무 빠른데? 야, 물었다. 하하하하. 자기가 스스로 와서 물려버리는구만. 동물의 야생의 생활의 환경에서는. 먹어, 얘들아. 먹어라. 묵어, 묵어. 어우, 피가. <laughs> 또 달라고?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토끼 잡으러 간다. 토끼 녀석, 거기서 끄라. 계속 끄라. 와, 꺾는 거 봐. 토끼 진짜 이렇게 방향 전환하는 게 아주 그냥 엄청나요. 아, 자, 물었다. 아, 아, 자연의 생태계의 생존을 배우는 것이죠. 크, 토끼를 먹는다. 왜 이렇게 느려? 왜 갑자기 느려졌어? 야, 물어, 물어. 물어, 물어. 아, 힘들어서 그랬구나. 얘들아, 밥 왔다. 또 먹어라. 밥 먹자. 밥 먹자. 묵어. 엄마 또 잡아올게. 토끼, 토끼 잡아올게. 치킨이 더 맛있는데. 아, 힘들어. 아, 아, 세 마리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힘들어. 좀 쉬자. 아, 아, 세 마리는 좀 힘들 것 같은데. 토끼가 또 어딨지? 토끼 녀석들 이거. 토끼도 이렇게 천적이 없으면은 너무나 불어나가지고 그 어디였죠? 어디 나라는 토끼에 그 완전 점령이 당해버렸다고. 어, 저기 다 토끼 가족이다!
아기, 아기 상어 나가신다. 아기 상어 나가신다. 이 녀석들 물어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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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라. 아, 갈색 토끼. 에, 이 녀석 엄청 빠르구만. 나도 빨라, 나도 빨라, 나도 빨라. 어디 갔어? 와, 어디 갔어? 아, 힘들어, 지쳤어. 아, 조심히 조심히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건가? 뭐야, 벌써 봄이 왔어요. 헉, 눈이 다 녹아버렸어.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새 털갈이도 금방 해버렸네. 아, 물어, 물어뜯어, 물어뜯어, 물어뜯어. 흰색 토끼. 아야, 묵었다. 잡았다, 잡았다. 오늘도 잡았다. 얘들아, 엄마 밥 가져왔다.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밥. 묵어라, 묵어, 묵어. 많이 묵어. 많이 묵어. 엄마 또 잡아올게. 아, 저기 뭐야? 어, 애들 왜 나 쫓아오지? 얘들아, 왜 쫓아와? 저 뭐야, 태양이야? 얘들아, 왜 쫓아와? 엄마 쫓아오면 안 돼. 집에 있어, 얘들아. 어? 집에 있으라고. 왜 아장아장 쫓아오는 것이야, 뛰면은. 어, 빨리 쫓아오는데? 오, 역시 야생 금방 사자는 자신의 새끼를 키우기 위해 절벽에서 떨어뜨린다고도 하죠. 저기 있다. 오늘, 오늘 저녁은 너로 정했어. 호호! 물어뜯어, 토끼맨! 토끼맨! 여맨 어딨냐? 얘들아! 애기들아, 여기 있다. 밥 있다. 밥 먹어라. <laughs> 안 먹어라. 토끼를 먹을수록 강해지는 것이여. 너희들은 왜 안 먹어? 얘들아, 배불러? 니들 배불러? 어, 입에다 잔뜩 묻히고 먹은 거 봐. 닦으면서 먹어. <laughs> 저기다. 조심히 가면은 어디까지 안 걸리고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애들 왜 안 와? 아, 몸을 숙이고 숨을 죽이고, 아, 한 번에 달려들어. 팡팡. 아, 잡았다. 아직 애기들은 사냥을 할 그게 안 되네요. 이건 뭐야, 깃털? 씨. 씨? 뭐야 이게? 전부 다 뭐라는 건 아니겠지? 전부 다 뭐라는 건 아니겠지? 설마. 설마요. 저걸 다 모으라고? 말도 안 돼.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토끼야, 거기서 우리 애기들 밥이 되어라. 이요맨. 토끼 요맨. 자연에 적응하는 것이죠. 얼른 커져라. 점점 커진 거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온다. 아이, 흰둥아! 흰둥아, 잘 쫓아오라고. 묵어 묵어 얘들아. 밥 먹어.
묵어 묵어. 아유, 부, 부르니까 오네. 대답은 잘하네. 에에에 이렇게 막 울거든요. 억 하고 울면 어, 꽃이다. 아, 먹어버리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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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차우차우 위험맨. 묵어라 얘들아. 아, 진짜 끝없이 들어가네. <laughs> 언제까지 먹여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언제까지 언제까지 묵여야 하는 것인가? 아, 물론 자립할 때까지 계속 먹여줘야 하는 것이 맞는데, 이건 뭐야? 수풀에 부시에 숨는 건가? 토끼만 먹으면은 질리지 않니 얘들아? 사슴도 먹고 저기 뭐 딴 것도 좀 먹고 해야 되는데 야채 안 먹어도 되나? 골고루 먹어야 되는데. 쫓아가. 어딨어 또? 찾아야 되는데 잘 안 보여요. 토끼가 안 보여. 토끼야, 토끼야 어딨니? 토끼야 어딨니? 우리 애기들 못 쫓아올까봐 막 뛰진 못하겠어요. 빨둥이랑 아, 갈둥이랑 깜둥이랑 흰둥이랑 이렇게 네 마리 사총사를 우리 지구를 지키는 용사로 키워내야 하는 것이죠. 얘들아 배고프지 않니? 저기 있다. 오, 쫓아 쫓아. 커허 됐다. 물고 바로 또 바로 또 또 잡아버려. 아, 좋았다. 한 번에 두 마리. 묵어 묵어라. 아, 이것은 너희들의 것이다. 먹어라. 아, 한 번에 두 마리씩 카카카카. 어, 뭐야, 쥐 뭐야 이거? 쥐 뭐야 이거? <laughs> 쥐도 묵어라. 다 묵어라. 그냥 다 묵어버려라. 가보자. 어, 이 넓은 세상을 이제 둥지에 들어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잡아서 놓고. 저기 뭐 뛰어갔는데? 하얀색. 잘못 봤나? 묵어 묵어 얘들아. 꽃 뭐야 이거? 꽃도 먹는 거 아니야? 어허. 뭐야 저 토끼 뭐야? 얘들아 이제 너희들 사냥할 수 있지 않니? 아직 아닌가? 아직 너희들이 사냥하기엔 많이 어리긴 해. 맞아. 이호. 얼른 와봐 일로 와봐. 쥐다 쥐 쥐 쥐. 쥐, 쥐가 토끼보단 잡기 쉬워요. 뭐가? <laughs> 하, 쥐는 일 인분이잖아. 토끼는 이 인분이고 쥐는 일 인분이네요. 저기 왼쪽 하단에 보면은 뛸 수 있는 게이지가 있는데 저거를 채워야지. 아, 아으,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 들어오는 거였는데 입으로 쏙. 거기서 봐. 거기서 이 녀석아. 버리고 거기서 거기서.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지쳤어. 쥐 잡아, 쥐 잡아라, 쥐 잡아라. 아, 힘들어. 일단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저 먹고 있니? 어, 먹고 있구만. 잘한다. 그래. 잡아놓은 거는 잘 먹어야지.
간다. 토끼 사냥. 끝나지 않은 토끼 사냥. 물고 버리고 또 쫓아가서 거기서 어, 되게 빠르네 흰 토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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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빨라. 아, 그냥 빠른 게 아니라 엄청 빨라요. 두 마리 어딨냐? 두 마리 어딨냐? 어, 왔다. 왔다. 내 새끼들, 내 새끼들 잘 챙겨야 돼요. 다 찾다. 또 먹을 것을 찾아서 둥지로 돌아가야 되나? 뭔가 너무 숲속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상관없나? 아이, 스태미너가 이거 모자라가지고 이거 계속 뛰지를 못하네. 돌이야 이거? 이야, 이야, 얘들아, 니들 언제 크니? <laughs> 니들이 좀 커야지. 같이 사냥을 해가지고 어? 그럴 텐데. 아이, 꼬맹이 녀석들 귀여워, 귀여워가지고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잘 먹고 잘 자라라. 둥지로 돌아가야 되나? 아닌 것 같은데. 둥지에서 나온 걸 보면은 어, 됐다. 마우스 라이트 오른쪽 클릭을 누르면은 냄새를 맡는데요. 오, 어, 어, 저기 있다. 뭔가 눈에 냄새가 나요. 저기 뭐야? 어어어어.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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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쥐. Yes, man, G man. 무가. 오, 저기 뭐야? 저기 뭐가 있다고 나와요? 가보자. 어, 토끼다, 토끼, 토끼, 토끼. 눈 토끼를 말한 거였구나. 와, 토끼 근데 진짜 빨라요. 아우, 와. 와, 진짜 빨라. 한 마리 잡는데 모든 스태미너를 다 써버려요, 이거. 먹어, 얘들아. 뭐가, 뭐가. 냄새 맡아, 또 맡아. 저쪽에 또 뭐가 있고. 아, 애기들 도대체 얼마를 먹여줘야지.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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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쥐 잡아라! 쥐 먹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대륙횡단하게 생겼어, 이거. 저기는 뭐지? 캠프? 캠프가 있는데요? 아, 숲이란 뜻인가? 밤이 되고 있어요. 밤이 되면 늑대가 돌아다닐지도 몰라. 맞아, 조심해야 돼요. 어, 이건 또 뭐야? 깃털. 깃털이랑 꽃이랑 먹으면 뭐가 늘어나는 거지? 능력치 증가하나? <laughs> 그런 건 아니겠지? 먹어, 이거 꽃. 먹어, 먹어. 냄새 맡고.
저기 살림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밤이라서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꽃도 좀 먹고. 갓! 아, 빨리 가면 안 되네. 천천히 가야 되네. 꽃 주웠다. 요맨, 꽃맨. 와우, 되게 어두워. 숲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왠지 감이 좋지 않아. 저장 중. 또 꽃 먹어. 꽃 먹고. 뭐야? 얘들아, 한 명 어디 갔냐? 아, 다 있구나. 어, 어두워. 어, 설마 늑대 나오나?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일로와, 빨리 와. 어, 무서워. 얘들아, 일로와. 엄마 지켜줄게. 어, 둥지에서 너무 멀리 나왔어요. No! 무서워. 어, 됐다. 밝아졌어. 뭐야, 뭐였어? 뭐였지? 방금 뭐였을까요? 저기 토끼 잔뜩 있다. 아이, 토끼 잡아. 토끼 잡아서 우리, 우리 아가들 배를 채워줘야지. 이거 뭐야, 여기 뭐 있는데. 오, 비둘기. 오늘은 치킨이다! 치킨이다! <laughs> 치킨이다, 애기들아! 오늘은 치킨이다! 마우스 라이트. 나도 먹네? <laughs> 아, 먹으니까 이게 빨리 차네? 나도 <laughs> 먹잖아. 애기들아, 이거 다 먹었니? 아, 나도 먹잖아. 좀 먹긴 하긴 해야 되는데. 애기들 먹어, 니들 먹어. 엄마는 니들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단다. 또 어딨어? 사냥감을 찾아라. 왜 깃털 뭐야 이거? 깃털맨. 깃털을 찾았단다, 애기들아. 엄마는 사냥감을 찾아야 되는데 깃털을 찾아버렸어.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는 뭐지? 이거 뭐야, 버섯. 버섯도 먹었네? 나만 먹어? 애기들도 좀 주지? 아, 됐다. 뭔가 이벤트가 생겨났어요. 아닌가? 뭐야, 이거 뭔가 좀 불안한데? 어, 됐다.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좀 컸니? <laughs> 안 큰 것 같은데. 눈 있는 데로 가야 될까요, 이번에는? 아, 다른 지역으로 온 거구나. 아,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한 거예요. 저거는 뭐야? 위에 뭐가 있는데? 새. 마우스 left. 나무 흔들기. 뚝! <laughs> 무가 무가 무가. 다 묵어버려라. 다 먹어버려라. 그렇지. 아낌없이 다 먹어버려라. <laughs> 너무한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원래 동물들의 세상이란 이란 법. 뭐야, 왜 그래? 저로 가면 또 로딩 뜨는 그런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자. 새둥지를 찾아서. 새둥지가 제일 좋네. 하나 떨구면은 네 명이 다 먹을 수 있어요. 쫓아가지도 않아도 되고 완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뭐 있다. 토끼다, 토끼. 토끼 잡아라! 토끼 잡아라! 저 얼룩 토끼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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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저거 잡아라! 이거 먹어야 돼! 오늘 너희 저녁이야 이게! 아! 아, 됐다. 이게 오늘 니네 저녁이야. 새둥지 찾기 전까지는. 새둥지가 짱인데 많이 보이진 않겠지? 일단은 천천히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아, 엄마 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쉘터 투였는데요. 시라, 스라소니? 시라, 스라소니라고 하는 이제 동물의 그, 그거를 볼 수 있는, 체험해 볼 수 있는 아주 귀여운 동물들을, 아이고 귀여워, 새끼들을 키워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계속 먹이를 주다 보면은 새끼들도 점점 커지거든요. 점점 커지고 또 독립을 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 귀여운 사총사들을 독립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밤에 되면은 위험해져가지고 그 아까 둥둥 막 하면서 어두워질 수도 있잖아요. 그때 막 늑대들이 막 쳐들어오기도 한대요. 헉, 너 그때들 새끼를 잘 보살펴줘야지. 아, 새끼들이 잘 성장해서 독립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힐링을 원하신다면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안녕. <laughs>